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씨, 오씨. 동호대교입니다. 삼 호선이 지나가는 곳이고요. 약수역이었던가 옥수역이었던가 거기서 이제 신사역으로 가는 그쪽 라인이고요. 현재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. 신사동에서 청량리까지 가는데 칠 킬로미터인가 구 킬로미터 사이인데 사십 분이 걸리고요. 저 끝에 지금 노을이 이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, 지금 이 핸드폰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뭔가 신기하고 이쁜데, 약간 안타까운 거는 이 앞에 지하철 라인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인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 거, 안타깝다기보다 좀 아쉽고요. 이렇게 좀 보시면 다른 쪽도 이렇게 노을이, 오늘 저쪽이 어디냐, 저쪽은 지금 어딘지 진짜 가늠은 잘 안 가는데 종합운동장 쪽인지 아무튼 어... 갑자기 현재 위치에서 어디가 어디고인지가 지금 갑자기 헷갈려가지고요. 이렇게 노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
생각보다 이 햇빛을 계속 보고 있으면 노을이 어떠냐면 생각보다 빨리 가라 내려앉는다고 해야 되나? 지금 촬영한 지 한 오 분 정도 됐는데 오 분 전보다 더 내려가고 있거든요. 마침 삼 호선 지하철도 지나가고 있고요. 야, 이거 장면 좋은데? 이렇게 반대편에서도 오고 있고요. 야, 지금은 해, 저 해가 내려갔다기보다 큰 건물에 가려진 겁니다. 저 끝에 저게 무슨 건물인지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, 아, 저쪽이 아마 성수동일 겁니다. 성수동 서울숲 쪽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, 아, 저 서울숲 같습니다. 확실한 건 아니지만 맞는 것 같고, 왜냐면 바로 옆에가 성수대교인 거니까.
약 육백 미터 앞 옥수 사거리에서 옥수 사거리, 한남 오거리, 금남시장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이렇게 계속해서 촬영 중. 하늘이 이쁘거나 전체적으로 자연이 뭔가 이쁘다 하면은 막 나, 남기고 싶고 촬영하고 싶은 그런 이 갈망이 있어서 계속해서 찍고 있고, 예전에는 외장하드 한 이십 년 전, 이때 외장하드가 잘 많이 나오기 전 그때는 어, 하드디스크를 여러 가지 많이 사가지고 동영상이랑 사진 같은 걸 남겨놨는데, 어느 순간부터 외장하드가 나오기 시작하고 오백 기가바이트, 일 테라바이트, 이 테라바이트 등등 사서 영상을 다 저장을 해놨는데, 이제 유튜브라는 이 동영상 플랫폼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이제 외장하드 같은 데 다 저장하지 않고 찍는 족족 바로 올려버리는 그런 습관이 이제 또 생겼고요.
약 삼백 미터 앞 옥수 사거리에서 옥수 사거리, 한남 오거리, 금남시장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느덧 이제 동호대교 북단으로 지나고 있고, 여기서부터는 딱히 멋있는 게 없어서 영상은 이제 접겠습니다.
잠시 후.